아일랜드라고 하는 나라가 되게 매력적인 게 음, 일단 많은 분들이 영국으로 알고 계시지만 아일랜드는 독립적인 국가입니다. 그래서 어, 아일랜드 분들 되게 싫어하세요. <laughs> 영국의 한 부분이라 막 이러면 되게 싫어하시니까 이게 좀 잘 참고하시고요. 역사적으로 아시다시피 뭐 영국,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, 스코틀랜드나 북아일랜드, 어, 웨일즈 이렇게가 Great Britain으로 포함된다라고 하면 아일랜드는 Republic of Ireland라고 해서 그 아일랜드 공화국이라고 하죠. 그래서 독립적인 나라입니다. 어, 하지만 본인들 마음속에는 Irish라고 하는 어, 하나의 민족성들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아직은 북과, 그러니까 북아일랜드와 아, 아일랜드 공화국이랑은 국경이 없는 두 나라로 분리되어 있는데, 아, 아직은 여러 가지 면에서 어, 서로 소통하고 그 통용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아일랜드에서 건너가면 어, 킬로미터였다가 마일로 그 도로 표지, 표지판이 바뀌면 그때부터는 이제 북아일랜드 땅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북아일랜드의 여러 곳들도 한번 구경해 볼 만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내시게 됩니다.